안녕하십니까? 김해시 동부노인종합복지관 노년사회화교육 담당 이진희 사회복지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칠일 화요일 하반기 노년사회화교육 모집정원 초과 강좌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진행에 앞서 하반기 교육 운영에 대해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반기 강좌는 상반기 수강 어르신 대상으로 실시한 프로그램 만족도 및 욕구조사 결과 많은 건의가 있었던 개설 강좌 확대, 강의시간 연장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오십일 개 강좌 오백십 명에 대한 모집을 진행하였습니다. 다만 지난 칠월 안내문 배포 후 김해시 코로나십구 거리두기 단계가 사 단계로 격상됨에 따라 방역지침 준수를 위해 부득이 전과목 정원이 열 명으로 변경되었으며 어르신들이 넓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둘째, 당일 추첨 이후 팔월 십팔일 수요일부터 이십일 금요일까지 일 차 접수자 수납이 진행됩니다. 복지관 사 층 강당에서 방문 현금 수납으로 진행되며 방문이 어려울 시 아래 자막의 계좌로 계좌 입금이 가능하오니 참고 바랍니다. 계좌 입금을 하시는 경우 세 개의 노인복지관이 계좌번호가 상이하오니 착오 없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입금자명을 반드시 수강 어르신 성함과 생년월일 여섯 자리로 기재하여 입금해 주셔야 정상 수납 처리가 가능합니다. 만약 수납기간 내 수납이 안 될 시에는 접수가 자동 취소됩니다. 셋째, 일 차 접수 기간 동안 정원이 미달된 강좌 서른아홉 개에 한해 팔월 이십삼일 월요일부터 팔월 이십칠일 금요일까지 선착순 방문으로 접수를 진행합니다. 추가 모집의 경우 일 인 강좌 수 제한이 없으며 중복 추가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형평성을 위해 기초생활수급자, 무료 강좌에 대해서도 반드시 방문 접수만 가능하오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또한 공지한 미달 강좌 추가 모집 인원은 선착순 마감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추가 접수 기간 후 정원 육십 퍼센트 미만, 즉 여섯 명 미만 신청 강좌는 운영 지침에 따라 폐강될 수 있으며 폐강 강좌 확인은 팔월 삼십일 월요일 문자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추가 모집 강좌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추첨은 총 아홉 개의 강좌를 대상으로 진행되며 스마트폰 입문, 스마트폰 심화, 인터넷 활용 일, 인터넷 활용 이, 컴퓨터 실무, 라인댄스 기초 일, 라인댄스 기초 이, 요가 기초, 건강체조 일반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스마트폰 입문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스마트폰 입문반은 열 명 모집 중 열네 명이 접수하셨고 접수자는 강도원, 김범구, 김봉순, 김수자, 김종숙, 김청, 노정남, 박성실, 박옥순, 백지수, 서옥희, 서용남, 이기록, 이영임 어르신이셨습니다. 자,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네, 추첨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옥희, 김수자, 백지수, 노정남, 박성실, 강도원, 서용남, 김종숙, 김봉순, 이기록 어르신이십니다. 네, 다음으로 스마트폰 심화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스마트폰 심화반은 모집 인원 열 명 중 스물두 명의 어르신께서 신청하셨습니다. 접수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묘생, 김봉기, 김원용, 김한술, 나삼순, 박수남, 박정길, 박종갑, 박희권, 송상행, 안성응, 안순금, 안일숙, 유종순, 이부자, 이상용, 이숙란, 이정은, 이중현, 정인수, 정춘자, 재창영 어르신이 접수하셨고요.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네, 추첨자는 박수남, 정인수, 안순금, 김봉기, 김한술, 안성응, 유종순, 나삼순, 안일숙, 이정은 어르신까지입니다. 네, 다음으로 이어 인터넷 활용 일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인터넷 활용 일 반은 모집 인원 열 명 중 열네 명의 어르신이 접수하셨고요. 접수자는 강맹자, 강성중, 김묘생, 김문환, 김분희, 박융도, 석호연, 신건차, 안일숙, 이정옥, 장순자, 재창영, 조만금, 최정한 어르신이 접수하셨습니다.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네, 추첨자는 장순자, 이정옥, 석호연, 최정한, 신건차, 김분희, 김문환, 조만금, 강성중, 강맹자 어르신까지입니다. 네, 다음으로 인터넷 활용 이 반 추첨 진행하겠습니다. 인터넷 활용 이 반은 모집 인원 열 명 중 접수 인원 열네 명의 어르신이 접수하셨고요. 접수자는 김연수, 김영자, 김종문, 박수남, 백원규, 안윤근, 유준식, 윤강현, 이정은, 이중현, 전삼식, 정춘자, 조민자, 조혜순 어르신께서 접수하셨습니다. 자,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인터넷 활용 이 반 추첨자 말씀드립니다. 이중현, 백원규, 조민자, 윤강현, 이정은, 전삼식, 정춘자, 박수남, 유준식, 김연수 어르신이십니다. 예, 다음으로 컴퓨터 실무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총 열한 명의 어르신께서 접수하셨고요. 접수자는 김영자, 김원용, 김종문, 김한술, 박정금, 박종갑, 백원규, 이영길, 이희창, 임봉규, 정인수 어르신 접수하셨고요. 네, 추첨 진행하겠습니다. 네, 추첨되신 분은 정인수, 김원용, 김영자, 박종갑, 김종문, 박정금, 김한술, 이영길, 임봉규, 백원규 어르신입니다. 네, 다음으로 라인댄스 기초 일 반 추첨 진행할 텐데요. 모집 인원 열 명 중 접수 인원이 열일곱 분이십니다. 접수자는 권순금, 권옥순, 김분희, 김옥선, 박세무, 박순자, 서정자, 신양순, 안갑수, 안규자, 유종순, 윤말필, 이명길, 이정성, 이정희, 이화순, 조순덕 어르신께서 접수하셨고요. 추첨 진행하겠습니다. 네, 최종 추첨자는 안규자, 이정성, 이명길, 김옥선, 박세무, 김분희, 이정희, 권옥순, 권순금, 조순덕 어르신이십니다. 네, 이어서 라인댄스 기초 이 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모집 인원 열 명 중 열여섯 분의 어르신께서 접수하셨고요. 접수하신 분은 김갑순, 김명희, 김미순, 김성옥, 김성자, 김종애, 김태순, 남증자, 박분수, 박차진, 양재영, 정인자, 재성모, 지선자, 최석순, 한영화 어르신까지 접수자시고요. 자, 추첨 진행하겠습니다. 자, 라인댄스 기초 이 반 추첨자는 최석순, 김성옥, 한영화, 김명희, 김미순, 지선자, 양재영, 김태순, 남증자, 정인자 어르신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요가 기초반 추첨 진행할 텐데요. 열 명 모집 중 열네 분께서 진행, 접수해 주셨고요. 접수자 성함은 강도원, 김기곤, 김성옥, 김성자, 김수자, 김응택, 안갑수, 안규자, 윤정강, 정인자, 조재구, 주영숙, 지선자, 최우영 어르신까지 접수를 해주셨습니다. 추첨자는 네, 김성옥, 안갑수, 최우영, 주영숙, 김기곤, 김수자, 정인자, 김성자, 지선자, 안규자 어르신까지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건강체조 일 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건강체조 일 반은 모집인원 열 명 중 접수 열네 명, 열네 분이 해주셨고요. 접수해주신 어르신 성함은 권순금, 김봉기, 김봉순, 김헌섭, 백명숙, 서용남, 서정자, 송재현, 윤, 윤말필, 이순옥, 임시대, 조순자, 한소용, 허오순 어르신까지 접수를 해주셨고요. 네, 추첨을 해보겠습니다.
최종 추첨자는 김봉순, 윤말필, 서용란, 김헌섭, 임시대, 한소용, 송재현, 서정자, 권순금, 조순자 어르신까지입니다. 추첨자 명단과 초과 모집 진행할 정원 미달 접수 강좌 서른아홉 개는 복지관 홈페이지 및 카카오 채널에 게시할 예정이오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하반기 교육 접수는 백 퍼센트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이후 십사 일이 경과된 이용자에 한해 접수를 받았으며 외래 강사 전원에 대해 월 이 회의 코로나십구 선제검사를 결과를 확인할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으나 어르신 안전을 위해 방역조치에 최선을 다하는 복지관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추첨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